만일 여러분이 인생의 마지막 날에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유언을 남기시겠습니까? 한 사람의 유언이라는 것은 단순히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연히 내뱉어진 말이 아니라 그 자신의 인생 전체를 요약해 주는 것이 바로 유언인 것이죠. 그러면 다윗은 마지막으로 어떤 말을 남겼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사무엘서를 마치고 있는데요. 다윗의 마지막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입니다. 다윗의 인생에 그만큼 위기가 많았다는 걸 뜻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위기로부터 다윗을 구원해 주셨어요. 따라서 다윗은 그의 평생을 되돌아보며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그의 노년에 이르러서는 그 어떤 잘못도 저지르지 않고 완전한 인생을 살았을까요? 흥미롭게도 다윗은요, 만년에 다다라서 이제 조금 성숙할 만도 한데 여전히 실수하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맙니다. 다윗의 인생을 돌아보면요, 그는 시종일관 사랑과 공의의 균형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우리 인생들은요, 다윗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정의롭지 못해요. 그리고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한테는 엄청 정의롭고 사랑하지 못하죠. 그러나 거듭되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다윗은 이 세상이 아닌 하늘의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게 되면서 이제 비로소 만년에 사랑과 공의의 균형 잡힌 모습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성이 이 세상에 뿌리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께 뿌리 내려진다면 우리는 사랑과 공의가 균형 잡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인구조사를 한 대가로 다윗은 사람의 손에 빠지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빠지는 사흘간의 역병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 7만 명의 백성들이 역병으로 죽게 되는데요. 그러자 다윗이 더 깊게 회개를 해요. 다윗은 나이 늙어서도 실수 많이 했죠. 근데 그가 달라진 점은 뭐냐면 남의 탓을 하지 않게 됐고 자신의 죄에 집중해서 자신의 고백만 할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정은 지금 어디쯤 가고 있습니까? 다윗의 인생은 그야말로 신적 수동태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최선은요, 수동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시는 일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완전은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으로 채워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완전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세월이 흘러갈수록 우리를 도우셨고 지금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더더욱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